3.1운동 100주년을 맞아 일본교회 지도자들이 과거사 문제에 대한 사죄문을 발표했습니다. 20명으로 구성된 일본교회 관계자들은 일본 정부의 공식적인 사과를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여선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これに対する朝鮮総督府の対応は悪逆非道なものでありまして、この運動に関わった多くの人が殺されたり、切りつけられたり、また火をつけて家を焼かれたりしました。とても大きな罪を犯したわけです。どうぞ日本が犯した罪を許してください。
한일친선협회 회장 오야마 레이지 목사가 사죄문을 발표합니다. 올해 92세 노장인 오야마 레이지 목사는 함께 온 20여 명의 일본 교회 지도자들과 함께 머리 숙여 사죄의 뜻을 전했습니다. 이들의 방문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2014년엔 위안부 피해자들의 수요 집회에 참석해 사죄했고 2015년 8월 광복 70년을 맞는 해엔 서울광장에서 공개적으로 사과의 뜻을 전했습니다. 또 이란 친선 선교협력회 회장인 요시다 코조 목사를 한국에 파송해 사죄와 화해 사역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오야마 레이지 목사는 이날 일본 정부의 공식적인 사과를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ですから、どんなに私どもが熱心に礼拝を捧げても、アジアの人々、特に隣国の人々に謝罪がなされなければ、主である神様はそんな礼拝を受け入れてくださらないということをそこで示されたんです。こうしてアジアの人々への謝罪運動を始めたわけです。
일본인들의 진심 어린 사과에 한국교회 관계자들은 감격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한국교회와 일본교회의 화해와 협력을 통해 첨예한 관계들이 회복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3.1운동 100주년을 맞아 일본교회의 사죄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아베 신조 총리를 비롯한 일본 지도자들은 책임 있는 행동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날 예배에 참석한 이들은 일본의 명확한 사과를 통해 묶여있는 한일 관계가 평화적인 방법으로 회복되길 한마음으로 기원했습니다. GOODTV NEWS 여선아입니다.